최근 법원의 보석인용으로 풀려난 정치브로커 명태균 씨가 22일 홍준표는 감옥에 있는 저를 9번이나 고소했다며 감옥에서 영 썩으라는 얘기인데 제가 홍준표를 두둔할 리가 뭐 있겠나라고 말했습니다. 명 씨는 자신의 정치자금법 위반 등 혐의 사건으로 열리는 이날 4차 공판 출석을 앞두고 창원지법 앞에서 취재진이 국민의힘 대선 경선 관련 질문을 하자 이같이 밝혔습니다. 명 씨는 그러면서 홍준표에서 현금 받은 게 없다며 김태열 씨가 수표 2장을 받았고 그게 조금 있으면 나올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어 그 수표가 김태열 씨가 자기 개인 카드값으로 쓰고 그 다음에 강혜경 씨가 자기 사비로 썼다고 덧붙였습니다. 명 씨는 최근 3차 공판까지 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다 피고인 방어권 보장 등을 이유로 한 법원의 보석 인용으로 이날 4차 공판에 불구속 상태로 법원에 첫 출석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대변인 김용만입니다. 오늘도 긴급 기자회견을 잡게 됐습니다. 오늘은 명태균 씨에 의하면 홍준표의 양아들이라고 얘기하는 최용희 씨가 지난 14일에 출국을 했다는 사실을 확인을 했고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최용희 씨라고 하면 홍준표 전 대구시장과 이 명태균 게이트에 있어서 아주 가깝게 연루되어 있는 인물이죠. 그런 인물이 지금 출국을 해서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상황이 돼서 긴급 기자회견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신 분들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단장님 서영교 의원님 오셨습니다. 양부남 의원님 오셨습니다. 염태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연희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허성무 의원님 오셨습니다. 먼저 서영교 단장님의 모두 발언을 듣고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들 긴급하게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긴급하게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제 저희가 기자회견 강혜경 씨와 그리고 또 2시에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에서 홍준표 관련한 측근들이 출국이 의심된다. 그러니 출국 금지시켜야 한다라고 요구했는데요. 끝내 그 우려가 사실이었습니다. 명태균 그리고 홍준표 관련한 홍준표의 최측근 최용휘, 이 사람이 출국했다고 하는군요. 출국하고 지금 말레이시아에 있다고 하면서 하는 말이 대선 끝나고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고 한다고 합니다. 캥기긴 캥기는 겁니다. 홍준표 대선은 끝났습니다. 홍준표 정계 은퇴해야 할 사람이 대선 예비후보로 나와 있으니 참으로 통탄스럽습니다. 최용휘는 홍준표의 친아들의 가장 절친이고 대구시 공무원으로 채용되었던 사람이고 홍준표 관련한 여론조사를 의뢰하고 그 과정에서 번호 섞기를 했던 사람 중에 한 명 아닌가 이렇게 보는데요. 오늘 저희들 여기에 이렇게 측근들이 있습니다. 측근들. 끝내는 출국했는데요. 검찰은 뭐 하는 겁니까? 경찰은 뭐 하는 겁니까? 당장 최측근들 모두 출국 금지시킬 것을 촉구하며 홍준표, 박기표, 박재기, 정장수, 최용휘 그리고 명태균 리스트 관련한 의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우리 의원님들께서 기자회견하면서 말씀해 주실 것인데요. 당장 출국 금지시켜라. 홍준표 무엇이 캥기는지 오늘 당장 이야기해야 하고 검찰과 경찰은 이들 다 소환해서 수사할 것을 촉구합니다.
네, 추가로 의원님들께서 오셨습니다. 박균택 의원님 오셨습니다. 김기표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창원 성산구 허승무 의원입니다. 홍준표 관련 의혹 관계자들 모두 출국 금지하라. 명태균 리스트, 윤석열, 김건희, 윤상현, 오세훈, 홍준표 등 관련자 모두를 출국 금지하라. 오늘 충격적인 언론 보도가 나왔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홍준표 전 시장의 여론조사비 대납 의혹과 관련한 핵심 인물인 최용희 씨가 14일 항공편을 통해 출국해 현재 말레이시아에 머무르고 있다고 합니다. 최용희 씨는 지난 2021년 대선 경선과 2022년 대구시장 선거 당시 명태균 씨에게 홍준표 후보 관련 여론조사를 의뢰하고 비용 4천여만 원을 대납했고 그 대가로 대구시 공무원에 채용됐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홍준표 범죄 혐의의 핵심 인물입니다.
여론조작본부의 이현희 의원입니다. <clears throat> 최용희 씨는 측근들에게 국민의힘 대선 경선이 끝나면 돌아갈 계획이다 라며 늦으면 대선 이후에 돌아갈 것 같다는 뜻을 밝혔다고 합니다. 홍준표 전 시장이 최용희 씨 출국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꼭 수사해서 밝혀내야 합니다. 홍준표 전 시장과 관련한 사건이 대구 시경에 있다고 합니다. 창원지검에서 서울중앙지검으로, 중앙지검에서 대구지검으로, 그리고 다시 대구시경으로 떠넘기면서 수사는 전혀 진척이 없습니다.
수사의 기초이자 ABC는 피의자와 관련자들을 출국 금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검찰과 경찰이 이렇게 출국 금지를 안 한 걸 볼 때 이들이 얼마나 국힘 관련자들 봐주려고 노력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적나라한 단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은 최용희 씨 출국 제보를 받고 수사기관에 출국 금지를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벌써 출국을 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비상계엄의 트리거인 명태균 게이트, 이런 엄청난 사건에 범죄 의혹이 있는 자들을 출국하게 놔두는 것이 대한민국의 검찰인지 경찰인지 국민들께 묻고 계십니다. 수사기관이 범죄 혐의자들이 도망가도록 방조하고 명태균 게이트 수사를 뭉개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문제 제기합니다. 홍준표의 최측근 정장수 전 경제부시장, 박재기 전 경남개발공사 사장, 최용희 전 대구시 공무원, 박기표 전 대구시 공무원 외 관계자들 당장 출국금지해야 합니다. 경찰의 적극적인 수사와 출국금지를 촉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은 명태균 특검법을 다시 대표 발의해 통과시킬 것입니다. 다시 한번 윤석열, 김건희, 윤상현, 오세훈, 홍준표 등 명태균 리스트에 거론되는 인물들을 모두 출국 금지시킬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2025년 4월 25일 더불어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일동.